국민의힘과 절연을 선언하며 하와이로 떠난 홍준표 전 대구시장. 이후 홍사모 등 일부 지지자들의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과 이병태 교수 등 캠프 인사의 합류설 등이 제기됐던 가운데, 이번엔 급기야 홍 전 시장 본인이 30년 전 민주당에 갔더라면 이라는 회한 섞인 글까지 올리자 국민의힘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. 김문수 후보는 최근 홍준표 캠프에서 비서실장을 맡았던 김대식 의원에게 하와이로 가 선대위 합류를 설득해달라고 요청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이에 김 의원은 홍준표 캠프 대변인이었던 이성배 전 아나운서와 함께 조만간 하와이로 떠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또 홍준표는 보수의 영웅이라며 뒤늦게 홍 전 시장을 치켜세운 권성동 원내대표에 더해 안철수 의원과 나경원 의원 등 당내 중진들도 일제히 홍 전 시장 설득에 나섰습니다.
근데 이제 저도 탈당하고 싶었으니까 홍준표 후보님의 섭섭함 저도 이해합니다.
예.
제가 홍준표 후보님하고 저하고 뭐 또 별로 인연이 안 좋았던 적도 있지만 그래도 다시 돌아오실 것을 정말 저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.
예.
그러나 홍 전 시장은 최근 글에서도 비열한 집단에서 다시 오라고 하지만 이젠 정남이 떨어져 근처에도 가기 싫다며 복귀 가능성을 일축한 바 있고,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도 이분이 탈당하고 미국으로 가겠다고 하는 판에 국민의힘 어느 누구도 배웅조차 하지 않았다고 꼬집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민주당 일각에선 집권 시 홍준표 총리설까지 제기되는 등 더 공격적인 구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일부 언론에서 민주당 이재명 후보 측이 홍 전 시장에게 당선 시 국무총리를 맡아달라고 제안했다고 보도한 건데, 일단 홍 전 시장과 이 후보 양측 모두 사실이 아니라며 부인했습니다. 이재명 후보는 국민의힘 내에서 합리적 보수 인사들이 견디기 어려운 모욕적 상황이 돼가는 것 같다며 민주당으로선 통합과 화합 차원에서 국력을 모아 위기를 이겨내기 위해 많은 분들이 함께하길 기대하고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